자, 여러분 이제 진짜 인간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에이아이가 이제 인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이제 디자이너라든지 PPT 업무는 거의 완벽하게 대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일을 하는 건지 툴을 옮겨 다니는 건지 좀 헷갈릴 때 있죠? 메일을 열었다가 막 구글 시트 열었다가 공유하고 다시 또 이걸 문서로 가져오고, 오늘은 그 흐름을 한 화면 한 툴에서 끝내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름은 Genspark예요. 어, 실리콘밸리에서 나온 AI workspace고요. 사실 제가 광고를 안 해도 정말 유명합니다. 거의 삼 대장 안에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게 진짜 대단한 게 한 삼십 명 정도 규모가 되는 스타트업이고 개발한 지 육 개월 정도 된 팀인데 벌써 기업 가치가 일조 오천억을 찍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확실히 성능이 뛰어납니다. 이게 단순히 AI 챗봇 이런 게 아니라요. 그냥 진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일들을 쉽게 자동화하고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업무들을 모아둔 workspace라고 보시면 돼요. Genspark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정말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가장 뭐 많이 쓰는 게 이제 AI 슬라이드, 그다음 이제 시트, 예, 보고서를 만들어주는 문서, 앱이나 웹을 만들어주는 개발자도 있고요. 이제 디자인까지 해줍니다. 테슬라 굿즈 디자인 해달라고 하니까 와 진짜 장난 아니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굿즈들을 만들어줍니다. 당연히 기본적인 AI 채팅이나 이미지도 따로 분리가 돼 있고, 자, AI 채팅에 있는 이런 모델들 있잖아요. 요거 전부 다 이 년 동안 무료로 쓸 수 있어요. AI 채팅뿐만이 아니라요. 기본적인 이미지 생성 앱들 Nano Banana Pro부터 시작해서 어, Flux, GPT 일 점 오까지 최근 모델들 역시 전부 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 년 동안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요거 이 플랫폼 안에 종합 선물 세트 마냥 다 모아놨으니까 이거 써도 무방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너는 최고의 인포그래픽 디자이너야. Nano Banana Pro, 제미나이의 새로운 이미지 생성 모델이죠. 요걸 이용해서 아래에 준 기사들을 인포그래픽으로 만들어줘 라고 하자 다음과 같이 만들어줍니다. 와, 진짜 이제 퀄리티가 <laughs> 점점 말이 안 되는 수준이죠. 보면은 글씨가 이제 깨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런 글씨들이 아주 뚜렷하게 잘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고, 보시면은 예전에는 요 글씨들이 전부 다 깨져서 못 써먹을 정도였는데 이제는 슬라이드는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인간보다는 확실히 슬라이드를 잘 만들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슬라이드 만들 때 이 AI 정말 많이 쓰게 됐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게 에이아이가 저보다 잘해요. 시간도 거의 한 십분의 일로 줄어들고요. 계속해서 사실 이렇게까지 해줄까라고 했는데 이제는 진짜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Genspark만의 기능인데 이 내용 팩트 체크가 되고, 그리고 이제 AI 편집이라고 해서 이제 선택 영역, 예를 들어 뭐 이 부분만 바꾸고 싶다 하면은 선택 영역 및 편집으로 바꾸면 되고, 나 레이아웃들이 겹치면은 레이아웃 수정 혹은 이제 컨텐츠 다듬기 등 다양한 세부적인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게 Genspark의 장점 같아요. 이거는 똑같은 Nano Banana예요. 사실 노트북 엘엠으로 만든 건데 여기 보시면은 글씨가 깨진다든지 어, 요런 에러들이 조금씩 발생을 했는데 Genspark를 이용하면은 이런 부분이 만약에 생기더라도 어, 이 부분만 따로 수정이 가능해요. 요 페이지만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점, 플러스 이게 이상하게 Genspark 같은 걸로 만들었을 때는 글씨가 절대 안 깨지더라고요. 훨씬 더 깔끔합니다. 예, 어떠한 prompting 방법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Genspark에서 했을 때는 작은 글씨도 안 깨지는 모습을 보여줘요. 구글의 노트북 엘엠이랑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너무 아 근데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Nano Banana뿐만이 아니라 에이치티엠엘 문법으로 만든 것도 정말 깔끔합니다.
확실히 요새 AI 모델들이 코딩을 잘하다 보니까 이렇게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지금 보시면 이제 glassmorphism이라고 약간 유리를 덮은 것 같은 이런 효과도 잘 표현을 해줬고요. 자, <laughs> 이 일론머스크의 출생과 어린 시절 이렇게 해서 타임라인을 제시를 잘 해주고, 예전에는 좀 솔직히 좀 짜치는 슬라이드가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냥 미적으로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글씨체라든지 전반적인 레이아웃, 뭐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 정말 깔끔합니다. 이런 반응형 애니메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마우스를 올렸을 때 그림자가 은은하게 비춰지는 반응형 애니메이션까지 라는 느낌이 절로 들 정도로 미적으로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와, 이거 어떻게, 야, 이런 거 여러분 사람이 만들려고 하면은 예전에 전문가한테 맡겼어야 됐잖아요. 정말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냥 진짜 예술 작품을 뽑는 느낌이에요. Genspark 같은 경우 정말 다양한 외부 플러그인들을 제공을 해요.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요, 도구 선택 있는데 여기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은 구글의 웬만한 서비스들과 전부 연동이 가능하고 노션도 가능하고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의 서비스들도 연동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개꿀인데요. 이거 썼을 때랑 안 썼을 때랑 실제로 차이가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이메일을 제가 읽어보고 답장하는 데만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Genspark의 슈퍼 에이전트를 통해서 내 메일에서 받은 제안들 하나로 딱 정리해달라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분류를 쫙 해주는데 미쳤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이렇게 분류를 해주고 나머지 이제 제안이나 초대, 파트너십에 대한 분류를 해줍니다. 내 구글 지메일이 연동되어 있으면 정말 편해요. 뭐 예를 들어 이제 이 받은 제안들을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진짜 더 쩌는 거는 제안들에 대한 공손한 거절 메일 초안을 저장해 주어 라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아 뭐 저쩌고 저쩌고 아 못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자동으로 생성해 낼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진짜 너무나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이거 실제로 여러분 이메일 읽어보고 답장하는 데만 하루에 한두 시간 이상 쓰시는 분은 은근히 많으실걸요. 생각보다 에너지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쓰는데. 근데 이제 이런 거 자동화를 전부 다 에이아이로 할 수가 있다는 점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또 특기인데 에이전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침 이메일 브리핑이라고 해서 매일 아침 열 시에 중요한 이메일들 자동으로 요약해주는 봇을 하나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자동으로 요약한 것 중에 미답변 이메일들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정중한 거절 답안 초안을 자동으로 작성해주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모든 게 자동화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Genspark만의 강점이 있는데 이제 팀 채팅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 슈퍼 에이전트 밑에 팀 채팅을 누르고 초대를 눌러서 다른 사람을 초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초대를 하면은 이제 두 사람 혹은 세 사람, 여러 사람의 멤버가 이 하나의 채팅창에서 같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거 하다가 야 이거 별론데? 야 이렇게 바꿔줘 하면은 노션이나 슬랙 같은 협업 툴처럼 이 에이아이도 협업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에요. 이게 AI workspace라는 이름에 걸맞게 점점 점점 다양한 업무를 처리하는 운영체제처럼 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상상만 했는데 이런 기능이 진짜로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진짜 놀랐던 게 이 시트 AI 시트 이 점 영 기능이에요. 제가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 예상 주가를 구해줘라고 했는데 진짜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 월스트리트에서 하는 거랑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엑셀을 만들어 왔어요. 뭐 이 bull case랑 base case를 누를 때마다 숫자가 바뀌거든요. 요게 이제 전부 다 참조, 셀들을 물고 간다는 뜻이고, 야, 이게 진짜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뭐 시나리오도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예상, 매출 예상치, 그리고 그 매출 예상을 지금 현재 가치로 땡겨오는 것까지 완벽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진짜 더 놀랬던 점은 이걸 바탕으로 visualization, 시각화를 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시보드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진짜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이게, 이게 진짜 된다고 라는 생각이에요. 이거 뭐 제가 진짜 과장해서 오버하는 게 아니라요. 예전에 이런 게 어림도 없었어요. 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거 DCF valuation 해오라고 하면 진짜 개판, 개판 중에 상개판을 만들어 왔는데 에이아이가 얼마나 똑똑해졌는지 저는 이거 보고 아, 이제 엑셀은 에이아이가 더 잘하겠구나 하고 저는 이제 엑셀 잘 안 키거든요. 아, 너무 잘해줍니다. 그리고 이 시각화 만들어주는 것도 어, 완벽하진 않지만요, 인간보다는 훨씬 뛰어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초안 잡는 정도로만 사용했다면요, 이제는 조금만 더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더 하면 당장의 상용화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수준이에요. 정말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쓰는 template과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따라왔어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요, 기본적인 AI 채팅과 AI 이미지 생성, 이거는 전부 무료로 된다는 사실이에요. Nano Banana Pro라든지 GPT Image, 지피티나 Gemini Pro 같은 최신 모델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이거는 상당히 혜자 이벤트인 것 같아요. 이십육 년 내내 기본적인 모델들은 제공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런 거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밑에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